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의 일부인데요. 무엇일까요? 전체를 보여드리면 혹시 아시겠습니까? 네, 바로 히틀러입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머리카락의 라인과 코수염, 어떻게 이 단순한 단서만으로도 사람들은 히틀러라는 이름을 떠올리는 걸까요? 이처럼 한 사람의 얼굴을 뛰어넘어서 강력한 상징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결과 찰리 채플린의 위대한 독재자에서처럼 수많은 영화와 다큐멘터리, 만화, 그리고 역사책에까지 등장을 했고요. 이제는 시대를 뛰어넘어 하나의 기호이자 누구나 한눈에 알아보는 대중적인 아이콘으로 새로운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아이콘으로 인용될 때마다 새로운 이미지가 덧입혀졌다는 건데요. 여러분은 어떤 히틀러의 이미지가 가장 강렬하게 기억에 남으시나요? 히틀러의 얼굴, 그 속에 숨겨진 대중 유혹의 기술을 만나봅니다. 알프스 산맥의 북쪽 끝, 독일 남부 바바리아입니다. 해발 천팔백삼십사 미터 절벽 위 독수리 요새라고 불리는 히틀러의 별장이 있습니다. 나치당이 히틀러의 오십 세 생일에 선물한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이탈리아 지방의 대리석, 전용 엘리베이터, 그리고 무솔리니가 선물했다는 벽난로까지 있습니다. 지금 시세로 일조 원이나 들인 건물이지만 고소공포증이 있던 히틀러는 정작 몇 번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히틀러의 별장이었다는 사실은 여전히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히틀러의 무엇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것일까요? 아름다운 풍경과 잔인한 독재자의 이야기는 어쩌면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러니에 우리는 끌립니다.
한 시대를 풍미하던 인물이라 해도 금세 잊혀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히틀러는 여전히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이름이자 얼굴입니다. 히틀러의 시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히틀러는 가는 곳마다 뜨거운 반응을 몰고 다녔습니다.
Ihr müsst euch in dem Gehorsam üben. Wir wollen, dass dieses Volk ein Frieden lieben und aber auch tapfer ist.
히틀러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그의 목소리, 그리고 그의 얼굴입니다.
Und ihr müsst friedfertig sein.
예술가들은 사람의 얼굴에서 많은 영감을 얻어왔습니다. 어떤 미소는 신비로움으로 우리를 사로잡고 어떤 키스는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얼굴은 인간의 감정이 담긴 그릇이자 내면을 드러내는 창입니다. 얼굴에는 그 사람이 지나온 흔적이 함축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굴에 끌립니다. 그리고 왠지 잊혀지지 않는 얼굴도 있습니다. 히틀러의 얼굴처럼 말입니다. 히틀러의 얼굴은 철저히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뒤엔 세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제프 괴벨스, 레니 리펜슈탈, 그리고 하인리히 호프만. 그들은 서로 다른 무기를 사용했습니다.
Diese Revolution macht nirgends Halt.
괴벨스의 무기는 라디오였습니다.
Sie hat das politische Leben umgestellt und eine Reform der deutschen Nation an Haupt und Gliedern vorgenommen.
저렴한 가격에 집집마다 라디오를 보급했고
Ihre Ergebnisse werden in Deutschland einen politischen Zustand herbeiführen, in dem das Volk wieder zu Ehre, Arbeit und Brot kommt.
히틀러의 목소리와 나치의 메시지에 독일 국민들은 점점 세뇌됐습니다. 두 번째 무기는 영화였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뉘렌베르크 전당대회를 찍은 다큐멘터리 의지의 승리. 백칠십 명의 스태프, 십삼만 미터의 필름과 새로운 촬영 기법이 동원된 대작이었습니다. 여성 감독 레니 리펜슈탈은 히틀러에게 위대한 지도자 이미지를 선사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을 기록한 영화 올림피아에서 히틀러는 독일 민족의 부흥을 이끌어낼 위대한 지도자로 그려졌습니다. 선전을 위한 도구로서 영상의 힘은 강력했습니다. 세 번째 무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사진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팔월 독일 뮌헨의 오데온 광장, 독일의 일 차 대전 참전 선언이 있던 그날이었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스물다섯 살의 청년 히틀러였습니다. 우연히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은 나중에 히틀러의 전속 사진가가 됩니다. 바로 하인리히 호프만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낯선 히틀러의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히틀러는 불태우라고 명령했다는데요. 사진 속 단어는 동작과 표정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천구백이십오 년 대중연설을 앞두고 호프만의 스튜디오에서 촬영됐습니다. 호전적인 투사의 모습도 강력한 지도자의 모습도 치밀한 연출의 결과물입니다. 오스트리아 출신의 한 볼품없는 청년은 자신의 약점을 잘 알았고 하인리히 호프만의 도움으로 지도자의 얼굴로 변신해갑니다.
Ja, Sie müssen bedenken, Hitler war ja ein Mann, ein Nobody, der kam ja von nirgendwoher, der kam aus einem Obdachlosenheim, aus dem Männerheim, also jemand, der so von der sozial aller, aller untersten Schicht gekommen ist, musste eine Fasson bekommen. Der war also kein Königssohn, der war kein Prinz, der war kein Offizier, der hatte eigentlich wirklich nur seine Rede, nur seinen Kopf. Und noch nicht mal sah er so aus, wie, wie der Rassismus von ihm wollte, dass er aussieht. Also man muss schon sagen, er hat alles auf eine Karte gesetzt mit dem Reden. Und mit der Rede musste er natürlich auch sozusagen sich äh, in Szene setzen. Und mit der Szene kam die visuelle und die äh, radiomäßige Massenmedienvermarktung.
하인리히 호프만은 히틀러를 가장 가까이에서 찍을 수 있었던 유일한 사진가였습니다. 히틀러와 최후를 같이 한 에바 브라운을 소개시켜준 것도 바로 하인리히 호프만이었습니다.
호프만과 히틀러의 인연 역시 깊어졌습니다. 히틀러의 얼굴을 만든 대가로 일개 사진가로서는 어림도 없는 부와 명예도 누렸습니다. 뛰어난 이미지 전략가였던 하인리히 호프만은 수십 년에 걸쳐 히틀러의 얼굴을 만들었습니다. 히틀러의 얼굴은 시기별로 특징이 있는데요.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히틀러의 얼굴은 누군가를 흉내낸 것입니다. 일 차 대전 패전 이후 베르사유의 조약에 반대해 큰 인기를 끌었던 브록도르프 란트차우 백작이었습니다. 거액의 배상금에 분노했던 독일 국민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Trafen wir uns zum ersten Mal.
하지만 천구백이십팔 년 이후 전혀 다른 이미지로 변신합니다. 갈색 군복과 나치 문양, 철십자 훈장이 그를 믿음직한 군인이자 열정적인 동지로 보이게 합니다. 정면으로 응시하는 빛나는 눈동자, 히틀러의 대표적인 이미지인데요. 사진 위에 덧칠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히틀러는 친근함을 버리고 냉철한 지도자로 변신합니다. 그의 시선은 대중들이 아닌 미래로 향합니다. 카리스마로 무장한 총통 히틀러. 히틀러의 얼굴이 완성됐습니다.
Und in dem Moment, wo Hitler wirklich also über das Radio reden konnte, hatten alle Deutschen, also Millionen Deutscher, hatten den Volksempfänger. Das war ein kleines Radio, billig, und das meistens stand auf dem Radio ein Foto von Hitler. Und dieses Foto hatte Heinrich Hoffmann gemacht. Also aber Millionen von deutschen Haushalten hatten diese Ausstattung, Radio, Hitlerfoto, auch an der Wand, sodass, wenn er redete, immer alles äh, zusammen gesehen wurde. Nicht? Also das war so eine Massenpropaganda.
히틀러는 독일 국민에게 아우토반과 폭스바겐을 선물했습니다. 히틀러의 얼굴은 단순히 개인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일 차 대전 이후 경제는 피폐해졌고 독일 국민들의 자존심은 상처입었습니다. 히틀러는 강한 독일, 새로운 독일인의 얼굴이었습니다. 히틀러의 얼굴은 시대의 아이콘으로 남았지만 그것은 인류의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 년의 함성을 기억하십니까? 공통의 기억은 무의식으로 새겨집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만들어진 대중의 무의식은 언제든 현재의 시간 속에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Matt Hall went first, but when he needed his fastest, he flew his slowest.
스피드는 언제나 우리를 흥분시킵니다.
Bonhomme needed no invitation to take advantage. The two-time champion hit the front just when it mattered.
바다 위 두 개의 기둥 사이를 고개 비행하는 에어레이스 경기.
The drama continued in the next contest when Hannes Arch was penalised for incorrectly.
스피드 스포츠 경기 중 가장 속도가 빨라 하늘의 에프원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Despite his years of success, Bonhomme has never won a hat-trick of races in one season.
매년 전 세계 도시에서 펼쳐지는 에어레이스는 가는 곳마다 뜨거운 반응을 몰고 다닙니다.
Rovinj could add another spectacular chapter to its long history.
이천십오 년 오월 일본 치바현 해변에 육만 명의 일본인들이 모였습니다. 저도 그 장관을 함께 즐겼는데요. 한 비행기가 등장하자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바로 일본 최초의 에어레이스 파일럿 요시히데 무로야의 비행기였습니다. 경기 후 기자들이 한 곳으로 몰렸습니다. 서양 선수들이 대부분인 에어레이스 경기, 요시히데 선수는 아시아 최초의 에어레이스 선수입니다.
And the home pilot they'd all come to watch didn't disappoint in the day's opening action in the round of fourteen.
그는 예선 내내 잘 싸웠습니다.
Yoshi Muroya had his supporters on their feet with his performance.
하지만 대대적인 영웅 대접까지 받는 데엔 특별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He set a new track record time as he beat Martin Šonka in his head-to-head duel.
뜨거운 응원 열기, 그 안에는 일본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싶은 열망, 그리고 근대부터 이어져 온 일본인들의 무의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Being in the spotlight with family and friends all cheering him on appeared to bring the best out of the Japanese pilot. The drama continued in the next contest.